체다 치즈, 모짜렐라 치즈, 파르메지아노 레지아노 치즈, 쓰리 치즈.
오늘은 맥주 안주로 빼먹을 수 없는 치즈폭탄 계란말이 만들어 봅시다. 우선 계란을 깨서 소금하고 우유를 조금 넣고 잘 섞어줍니다. 그리고 대파 흰 부분을 잘게 썰어 넣고 청양고추는 반으로 잘라갖고 씨를 빼고 잘게 다져 고명으로 쑥으로 따로 담아둡니다. 사각팬에다가 기름을 머금게 적셔둔 키친타올을 이용해갖고 팬 전체에 기름을 고르게 발라줍니다. 계란물을 부어 천천히 익혀주고 형태가 잡히기 시작하고 잘라둔 체다 치즈를 중간에 고르게 올려주고 살살 말아줍니다. 말린 계란을 팬 안쪽으로 밀어준 뒤에 다시 기름을 살짝 바르고 계란물을 붓고 이번엔 모짜렐라 치즈를 넣어 말아줍니다. 이렇게 두세 번 반복함시로 치즈층을 풍성하게 쌓다 보면 중간에 터질 수도 있는데 그냥 밀고 나가주시면 됩니다.
진행시켜.
막바지에는 치즈 없이 계란물만 부어갖고 몇 차례 뒤집어 감시로 형태를 단단하게 잡아주면 됩니다. 이제 종이 호일로 감싸고 김발을 덮어 이 분 정도 식혀준 뒤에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청양고추도 살짝 올려줍니다. 마지막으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와 파슬리 가루를 뿌려주면 부드럽고 짭조름한 치즈의 풍미가 터지는 치즈 폭탄 계란말이 완성입니다.
맥주 안주로 제일입니다.